과거 전원일기에서 복길이 역할을 했던 배우 김지영이 최근 별세했다는 소식이 세간에 전해지고 있습니다. 바로 얼마 전까지만 해도 브라운관에 얼굴을 비치던 그녀이기에 많은 이들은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과거 희귀병을 앓아 유서를 쓸 정도로 상태가 심각했던 그녀. 아픔을 극복하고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으며 밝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었던 그녀는 과연 어떤 삶을 살아왔던 것일까요? 천구백칠십사 년에 태어난 그녀는 올해 마흔아홉 살로 남편 남성진과는 네 살 차이가 납니다. 남성진이 아내 김지영과 만나게 된 것은 드라마 전원일기 덕분이었습니다. 여기서 둘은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이천이 년까지 함께 출연했고 또 극중 역할이 연인이었기에 곧 가까운 사이가 됩니다. 다만 서로 연인 사이로 발전하지는 못했죠. 남성진은 전원일기 촬영을 위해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날 때는 가족보다 더 가깝게 지내면서도 지영이를 좋아하는지 사랑하는지 잘 몰랐지만 한 오 개월 떨어져 있다 만나니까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라고 과거를 회상했습니다. 그러나 사실 남성진은 김지영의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성격에 이미 반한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김지영의 성격은 왜 이렇게 밝고 적극적이었을까요? 김지영은 어렸을 때 희귀병을 앓았던 적이 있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앓던 희귀병으로 여덟 차례나 수술을 했어요. 등에 혈관이 엉겨붙은 혈종이 있었는데 의학계에서도 처음 있는 케이스였고 의사가 성인이 되기까지 살기 힘들다고 진단을 내릴 정도로 심각했어요. 목욕탕에 갔는데 할머니가 혈종 때문에 부푼 등을 보고 혹시 꼽추가 아니냐고 말한 이후 대중목욕탕을 간 적이 없어요. 학교에 가서도 부어오른 등을 감추려고 똑바른 정자세로 일부러 앉아있는 등 숨기려 애썼지만 끝내는 친구들에게 들켜 낙타라는 말까지 들으며 놀림을 당했었죠. 어느 날 대학병원을 갔는데 국내에 전혀 알려지지 않은 병이다 보니 의사는 저를 보고 이 병 못 고쳐요. 죽겠네 라고 했어요. 그 말에 아버지가 의사와 대판 싸움을 하기도 했죠. 이런 불치병이기에 김지영은 마음의 상처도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육체적인 고통 때문에 어머니에게 못할 말도 하게 되죠. 차라리 나를 세상에서 사라지게 해줘. 하지만 딸이 여덟 차례 수술을 받는 동안에도 그녀의 어머니는 단 한 차례도 울지 않았습니다. 이에 그녀는 지금에서야 부모가 되어보고 나서 어머니가 왜 그랬는지 알 것 같아요. 아마도 딸을 살려야겠다는 의지로 어머니가 강인한 모습을 하지 않으면 제가 무너질까봐 그랬던 것 같아요.
라고 하였습니다. 결국 김지영이 마지막 수술을 겨우 성공한 다음에야 그녀의 어머니는 그 자리에 주저앉으며 통곡을 하다가 실신을 하게 됩니다. 딸을 위해서 의사와도 싸운 아버지, 그리고 딸 앞에서 눈물 한 방울 보이지 않았던 어머니 덕분에 그녀가 완쾌가 된 것이 아닌가 합니다. 어쨌든 김지영의 어린 시절은 이렇게 마음의 상처와 하늘의 별이 될 것만 같은 두려움으로 얼룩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어둡고 음침하면 오히려 안 좋다는 것을 알고 항상 밝고 긍정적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 덕분에 현재 남편이 된 남성진 역시 김지영의 밝은 성격에 반하게 된 것이죠. 남성진은 칠 년 동안 전원일기에서 자신의 연인 역할을 했던 김지영의 밝고 적극적인 성격에 반하게 되지만 이를 표현하지를 못합니다. 괜히 거절이라도 당하면 그전까지 친했던 관계까지 깨질까봐 두려웠던 거죠. 그런 남성진이 하루는 친하게 지내던 그녀의 친동생과 술을 마시고 김지영의 집에서 잠을 자게 되는데요. 그런 남성진에게 그녀의 어머니가 자네 우리 지영이와 내년 이맘때쯤 결혼하면 어떻겠나? 라며 갑작스레 질문하였죠. 아마 남성진이 혼자 끙끙 앓던 것을 그녀의 어머니가 먼저 눈치채고 이렇게 말한 것 같네요. 물론 딸의 마음 역시 잘 알고 있었고요. 결국 칠 년간의 극중 연인 관계에서도 한 발을 더 나가지 못했던 남성진과 김지영에게 현명했던 어머니가 다리를 놔준 것이었죠. 딸의 생명이 위태로울 때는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는 강인한 모습을 보여주었던 어머니이지만 사랑에 미숙한 젊은이들의 마음은 또 귀신같이 눈치채고 보듬어주네요. 이렇게 현명하면서도 세심한 어른은 드물죠. 결국 남성진과 김지영 부부는 이천사 년 결혼식을 올리고 이천팔 년에 아들 남경목을 낳습니다. 그런데 결혼 후에도 김지영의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성격이 나타납니다. 아버님께서 담배를 끊지 않으시면 저도 아기 안 가질래요. 김지영이 시아버지 남일우에게 한 협박성 발언이죠. 자칫하면 며느리가 버르장머리 없다고 느껴질 수 있지만 남일우 역시 자신의 건강을 생각하는 며느리의 마음을 잘 알기에 삼십 년 넘게 피워온 담배를 결국 끊게 됩니다. 김지영, 남성진 부부 중에서 김지영만 적극적인 것이 아닙니다. 김지영이 아이를 임신했을 때 남성진 역시 배우자로서 적극 도와줍니다. 아이가 없었을 때와는 달리 아내가 출산할 즈음 바쁜 일이 없었어요. 특히 아내는 모유 수유도 해야 하고 일이 많았죠. 힘들어 보였고 그래서 도와주기 시작했어요. 설거지를 비롯해 가족들의 빨래며 도맡아 하는데 그때 정말 손에 물이 마를 날이 없었네요.
주부 습진처럼 손이 벗겨지기까지 하더라고요. 주부로서 사는 게 힘들구나 생각이 들었어요. 어느 날은 아이가 노는 놀이터에 앉아 멍하니 내가 뭐하고 있나 생각이 들기도 했죠. 남성진이 주부 습진뿐만 아니라 우울증까지 앓을 뻔했네요. 어쨌든 이런 남성진의 도움 덕분에 김지영은 무사히 출산을 했고 또 드라마에 다시 복귀하게 됩니다. 그렇게 꾸준히 작품 활동을 이어가던 와중 그녀에게 하나의 루머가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그녀의 별세 소식이었는데요. 그러나 이는 이천십칠 년 폐암 투병 끝에 고인이 된 같은 이름의 김지영 배우 때문에 빚어진 오해였습니다. 친근한 연기로 사랑을 받았던 고 김지영 씨가 별세하면서 이름이 같다 보니 와전이 되었던 것이죠. 또한 과거 예능 프로그램 별거가 별거냐에 출연했던 김지영이 불의의 사고를 당한 상황을 가정해 임종과 장례 절차를 진행한 모습이 방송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루머가 무색하듯 그녀는 남성진과의 부부애를 과시하고 있습니다. 물론 남성진과 김지영은 부부 싸움을 하기도 합니다. 남성진은 우리가 인꼬부라고 하는데 솔직히 인꼬도 싸워요. 저도 김지영과 왜 싸우지 않겠어요. 대신 싸우는 방법이 좀 다르고 화해를 빨리 하는 편이죠. 저와 김지영은 둘 다 굉장히 내성적이라 선뜻 화해를 못해요. 두 시간 정도 지나면 천천히 풀어지는 편이죠. 툭툭 치면서 밥 먹으라고 하는데 그 소리가 나오면 풀린 거예요. 또한 그는 아내는 매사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사람이에요. 연기에 대한 욕심이 많아서 어떤 역할이든 열심히 하려고 하죠. 그러다 보니 아내가 너무 바빠같이 있지 못하게 돼 가끔 짜증이 나더라고요. 결혼한 남자들이 아내가 바쁘면 싫어하는 이유를 이제야 알 것 같아요. 하지만 힘들게 일하는 아내를 생각해 제가 투정을 부리면 안 되겠죠. 결혼 전에는 일하다가도 마음에 내키지 않으면 그만둬 버릴까 하는 배짱을 부리기도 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지영이 얼굴이 떠올라서 감히 그런 생각을 못해요. 라고 그녀를 언급했죠. 남성진이 왜 김지영을 사랑하게 되었는지 잘 나타난 말이라고 생각드네요. 김지영을 보면 사람의 인생은 본인이 결정한다는 좋은 예 같습니다. 희귀병으로 생명의 위협을 느꼈고 다른 사람들로부터 수많은 상처를 받았지만 김지영은 오히려 밝고 긍정적으로 자신의 삶을 살아갔죠. 그녀의 남편 남성진이 그러한 모습에 반했듯 자신의 긍정적인 에너지로 주변 사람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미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과거 매일 유서를 써가며 힘들었던 시간들을 이겨내 훌륭한 배우가 된 그녀가 앞으로도 건강한 모습으로 오래도록 활동하는 모습 볼 수 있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